네, 안녕하십니까. 윤미화 교수입니다. 자, 우리 칵테일을 공부하면서 이제 좀 오늘은 쉬어가는 코너를 마련해 보았습니다. 자, 칵테일과 관련된 영화를 좀 소개시켜 드릴게요. 자, 그러면 첫 번째 영화는 칵테일입니다. 자, 첫 번째로 여러분들에게 소개시켜 드릴 영화는 영화 칵테일입니다. 자, 영화 칵테일은요, 이제 톰 크루즈가 젊은 시절에 찍은 영화인데요. 굉장히 오래된 영화지만 칵테일과 관련된 영화로는 가장 대표적인 영화고, 그리고 많은 사람들이 지금도 굉장히 좋은 영화라고 이제 이야기하는 만큼 여러분들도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일단 좀 소개를 시켜드릴게요. 자, 개봉은 1990년도 4월에 개봉을 했어요. 굉장히 오래됐죠? 네. 자, 청소년 관람 불가 영화인 만큼 혹시나 나이가 안 되시는 분들은 잠깐 쉬었다가 나중에 나이가 되셨을 때 보시기 바랍니다. 자, 장르는 드라마고요. 자, 국가는 미국 영화예요. 자, 미국이고 러닝타임은 104분 정도 되고요. 자, 그 줄거리를 좀 소개를 해드리면요. 자, 군복무를 마친 패기만만한 브라이언, 이제 요 역할을 톰 크루즈가 했죠. 브라이언은 사회에 나오자마자 대학 졸업장이 없다는 이유로 뉴욕의 모든 회사에서 거절당하는 좌절감을 맛보게 됩니다. 자, 그래서 밤에는 바텐더로 일을 하면서 대학에 다니지만, 자, 현실 속에서 대학 졸업장이 별 의미가 없다고 느끼고 본격적으로 돈을 벌기로 결심을 하게 되죠. 자, 술집 매니저인 커글틴이라는 사람과 친형제처럼 지내게 되지만, 자, 돈 많은 여자를 사귀어서 성공하겠다는 커글린의 인생관에는 거부감을 느끼게 됩니다. 자, 코랄이라는 여자를 두고 커글틴과 사이가 틀어진 브라이언은 자마이카로 가게 되는데요. 네, 거기서 가게를 차릴 자금을 마련하기 위해서 되게 분주하게 일하게 되고, 그곳에서 이제 일을 하다가 미모의 조르단이라는 여자를 만나서 사랑에 빠지게 됩니다. 또 이런 영화에서는 꼭 사랑 얘기가 나오게 되죠. 자, 그런데 돈 많은 여자와 결혼해서 그곳으로 신혼여행을 온 커글린과 다시 만나게 되는 브라이언은, 자, 자신이 돈 많은 여자를 유혹하지 못한다는 것에 반발해서 커글린과 내기를 하게 되는데요. 자, 브라이언이 돈 많은 여자와 있는 것을 본 조르단은 실망해서 뉴욕으로 돌아가게 되죠. 자, 뉴욕에 온 브라이언은 후회를 하고 조르단을 찾는데 그녀는 자신의 아이를 임신 중이었어요. 자, 그리고 더욱 놀란 것은 그녀가 대부호의 딸이라는 것이었죠. 자, 조르단의 아버지는 브라이언에게 돈을 주고 딸과 못 만나게 하자, 자, 돈을 찢어버리고 나오죠. 굉장히 고전 영화예요. <laughs> 네. 우리나라에도 이런 장면이 되게 많이 나오는데 또 이런 장면이 또 이렇게 재미는 있잖아요. 그죠?
자, 큰 술집을 하는 커글틴을 찾아서 브라이언은 그가 행복하지 않음을 알고 나오는데 다음날 커글틴은 안타깝게도 자살을 하게 됩니다. 자, 모든 것을 깨달은 브라이언은 겨우 조르단의 집으로 들어가서 그녀를 데리고 나오게 되고요. 자, 그리고 삼촌이 하는 술집에서 바텐더가 돼서 사랑하는 조르단과 성공할 날을 꿈꾸며 열심히 일을 한다는 그런 내용입니다. 제가 어린 시절에 이 영화를 봤을 때 여주인공을 보면서 나라면 저런 선택을 할 수 있을까? 막 이제 이런 생각을 굉장히 감정이입을 하면서 봤는데요. 자, 여러분들은 어떠실지 모르겠네요. 또 세상이 많이 바뀌었으니까 또 여러분들은 그런 선택에 대해서 또 공감하실 수도 있을 것 같기도 하고요. 네. 자, 어쨌든 이 칵테일이라는 영화가 저에게는 조금 생각했던 것과는 달리 이제 내용을 보면서 어머나 세상에 막 이제 이러면서 봤었던 영화인데요. 요즘은 뭐 이제 제 나이가 되니까 그냥 있을 법한 얘기구나. 그렇게 그 어렸을 때 봤었던 그런 느낌은 또 아니더라고요. 네, 어쨌든 여러분들은 제가 여러분들 나이 때 봤던 이 영화를 여러분들은 어떤 느낌으로 보실지 굉장히 궁금한데요. 네, 기회가 되시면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우리가 배우는 칵테일과 똑같은 이름인 영화 칵테일에 대해서 소개해드렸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영화 칵테일 어떤 분위기였는지 조금 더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감독은요, 로저 도널드슨이라는 분이었고요. 자, 톰 크루즈가 주연이었죠. 그리고 우리 커글틴이라는 역을 맡았던 분이셨고, 그리고 이제 여자 주인공을 맡았던 분이신 이제 엘리자베스 슈라는 분이 이제 여자 주인공을 맡았습니다. 자, 칵테일 영화는 이제 지금도 평점이 굉장히 높아요. 네, 8.3이라는 아주 높은 평점을 기록하고 있는데 전 세대가 다 공감을 하는 걸로 봐서는 여러분도 좀 공감을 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네요. 자, 명장면 이렇게 좀 스틸컷으로 보여드릴게요. 근데 이 장면들이 흑백으로 나와 있죠. 그럼 흑백 영화예요? 아니, 흑백 영화는 아닌데요. 이렇게 장면들 속에는 흑백으로 되어 있네요. 좀 뭔가 오래된 영화인 만큼 이렇게 좀 연륜이 묻어나지 않나요? 분위기도 또 흑백 사진에서 느껴지는 좀 분위기도 좀 있고요. 자, 우리 톰 크루즈 모습과 이제 여자 주인공 모습이고요. 그리고 이제 우리 바에서 만났을 때의 모습입니다. 그리고 우리 이제 돈 많은 여자랑 결혼을 하셨던 분, 우리 요 그 형제처럼 지냈다는 바로 그분이고요. 그리고 이제 톰 크루즈의 굉장히 젊었을 때 모습이죠. 네, 젊었을 때 모습을 마지막으로 해서, 자, 우리 본격적으로 우리 영화에 대한 그 영상을 조금 준비했는데요. 여러분들 영화 OST와 함께 감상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영화의 OST와 함께 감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Aruba, Jamaica, ooh, I wanna take you. Bermuda, Bahama, come on, pretty mama. Key Largo, Montego, baby, why don't we go? Jamaica, off the Florida Keys. There's a place called Kokomo. That's where you wanna go to get away from it all. Bodies in the sand, tropical drink melting in your hand. We'll be falling in love to the rhythm of a steel drum band. Down in Kokomo. Aruba, Jamaica, ooh, I wanna take you to Bermuda, Bahama, come on, pretty mama, Key Largo, Montego, baby, why don't we go down to Kokomo? We'll get there fast and then we'll take it slow. That's where we wanna go. Way down to Kokomo. Martinique, that Montserrat mystique. We'll put out to sea, and we'll perfect our chemistry. By and by we'll defy a little bit of gravity. Afternoon delight, cocktails and moonlit nights. That dreamy look in your eye, give me a tropical contact high. Way down in Kokomo. Aruba, Jamaica, ooh, I wanna take you to Bermuda, Bahama, come on, pretty mama, Key Largo, Montego, baby, why don't we go down to Kokomo? We'll get there fast and then we'll take it slow. That's where we wanna go. Way down to Kokomo. Port-au-Prince, I wanna catch a glimpse. Everybody knows a little place like Kokomo. Now if you wanna go and get away from it all, go down to Kokomo. Aruba, Jamaica, ooh, I wanna take you to Bermuda, Bahama, come on, pretty mama, Key Largo, Montego, baby, why We go down to Kokomo. We'll get there fast and then we'll take it slow. That's where we wanna go. Way down to Kokomo, Aruba, Jamaica, ooh, I wanna take you to Bermuda, Bahama, come on, pretty mama, Key Largo, Montego.
Point Get you out of your league.
자, 여러분들에게 소개시켜드릴 두 번째 영화는 코요테 어글리라는 영화입니다. 자, 이 코요테 어글리는 뭐 사실 칵테일을 만드는 내용이 뭐 많이 나오는 거는 아닌데요. 이제 여기가 바고 그리고 또 칵테일뿐만 아니라 이제 다양한 술들을 이제 판매하는 곳인데 또 여러분들이 보면 좋을 만한 그런 내용이 우리 이제 여자 주인공이 이제 시골에서 올라와서 도시에 적응하는 이제 과정이 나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보시면 좋을 만한 영화로 제가 수업 시간에 주로 이제 칵테일 관련된 영화를 볼 때 요 영화를 보거든요. 그래서 한번 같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서 또 소개시켜 드립니다. 자, 코요테 어글리는 2000년도 영화고요. 이것도 굉장히 오래됐죠. 하지만 또 많은 사람들이 공감하는 영화입니다. 자, 요거는 15세 관람가. 그래서 그렇게 뭐 많이 야한 장면이 나온다거나 뭐 그런 거는 아니고요. 자, 코미디와 드라마와 멜로와 로맨스가 아주 잘 혼합이 된 영화입니다. 자, 요것도 미국 영화고요. 자, 러닝타임은 100분입니다. 자, 소개해드리면요. 자, 줄거리 소개해드리면, 자, 21살의 이제 바이올렛이라는 친구는 이제 빼어난 미모만큼이나 목소리가 굉장히 아름다워요. 자, 그녀의 꿈은 이제 songwriter가 되는 것인데요. 자, 노래를 쓴 우리 작사, 작곡하는 사람을 songwriter라고 하죠. 자, songwriter가 되는 것인데 아버지의 만류에도 불구하고 뉴욕으로 떠난 바이올렛은 자신이 만든 곡을 들고 음반사로 찾아다니죠. 그러나 이제 음반사의 반응은 냉담하기만 하고요. 자, 요즘 같으면 유튜브 이런 데다가 올리면 참 좋을 텐데 옛날에는 음반사에 막 이렇게 찾아다녔어요. 자, 용기를 잃어갈 무렵에 바이올렛은 이제 여러 명의 미녀들이 바텐더로 일하는 코요테 어글리라는 이름의 바를 발견하게 돼요. 자, 마련해온 돈이 바닥나고 앞날이 막막해진 바이올렛은 일자리를 찾아서 코요테 어글리를 찾아가죠. 자, 코요테 어글리 그 주인인 우리 릴 사장은요. 자, 바이올렛에게 오디션 기회를 주게 되고요. 그러나 바텐더 경험이 없는 바이올렛은 손님들이 보는 앞에서 실수를 연발하게 되죠. 자, 노련한 바텐더 케미와 레이첼이 현란한 쇼 앞에서 주눅이 들어버린 바이올렛은 코요테 어글리를 떠나려고 하죠. 그러나 싸움에 휘말린 취객들이 노련하게 다루는 바이올렛의 솜씨에 감탄한 릴은 바이올렛에게 바텐더 일자리를 맡기게 됩니다. 자, songwriter의 꿈을 떨치지 못하는 바이올렛은 자신이 만든 노래를 직접 발표할 수 있는 기회를 찾아 나서게 되고요.
자, 그러나 무대 공포증이 있는 그녀는 결정적인 순간마다 도망치듯 달아나게 되죠. 자, 그 무렵 바이올렛은 요리사인 케빈을 만나게 되는데 순수한 마음씨의 케빈은 그녀에게 각별한 관심과 애정으로 용기를 심어주죠. 자, 한편 코요테 어글리의 인기는 하늘을 찌를 듯 솟아오르게 되는데요. 경찰과 소방서 직원들이 찾아와서 자제를 요청할 정도였죠. 자, 한편 코요테 어글리의 규정을 어기고 업소의 남자친구인 케빈을 불러들였다는 이유로 바이올렛은 릴로부터 크게 질타를 당하게 되고 분개하여 코요테 어글리를 박차고 나오게 되죠. 자, 바이올렛은 이제 모든 미련을 떨쳐버리고 오직 작곡가의 꿈을 향해 집념을 불태우게 되는데요. 케빈은 바이올렛에게 그녀가 만든 노래를 직접 불러볼 수 있는 곳을 소개해주죠. 그리고 그동안 무대에만 서면 떨려서 도망치곤 하던 바이올렛은 가수의 꿈을 이루지 못한 채 운명한 어머니의 아픈 기억을 떠올리며 무대에 올라서는데 마지막에 이제 멋지게 노래를 하면서 이제 성공한 모습으로 마무리가 되는 영화입니다. 자, 이 영화는요, 이제 이 친구가 이 바이올렛 역을 맡았어요. 우리 데이빗 맥넬리 감독이 만드셨고요. 파이퍼 페라보라는 분이 이제 바이올렛 역을 맡았고, 남자 주인공은 애덤 가르시아가 맡았어요. 그래서 다양한 조연들이 되게 매력적으로 등장을 하게 되죠. 자, 평점은 8.84, 굉장히 높죠? 네, 이것도 많은 사람들이 우리 좋아하는 그런 영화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리고 지금 이제 나오는 캐릭터들의 모습이고요. 처음에 이제 바이올렛이 바텐더로 일할 때 어리버리한 모습의 사진입니다. 자, 그리고 이제 다들 즐겁게 이제 바텐더 생활을 하고 있는 그런 모습을 보실 수가 있고요. 자, 그리고 이제 우리 무대에 서서 노래를 하는 모습. 그리고 성공해서 유명한 가수가 나의 노래를 부르는, 또 이제 같이 노래를 부르는 모습으로 마무리가 되는 영화입니다.
Under a lovely sky, gonna be with you, and no one's gonna be around. If you think that you won't fall, well, just wait until the sun goes down. Underneath the starlight, starlight, there's a magical feeling so right. It will steal your heart tonight. You can try to resist, try to hide from my kiss, but you know that you can't fight the moonlight deep In the dark, you'll surrender your heart, but you know that you can't fight the moonlight. No, you can't fight it. It's gonna get to your heart. There's no escape from love. Once the gentle breeze weaves its spell upon your heart. No matter what you think, it won't be too long till you're in my arms. Underneath the starlight, starlight, we'll be lost in the rhythm so right. Feel it steal your heart tonight. You can try to resist, try to hide from my kiss, but you know that you can't fight the moonlight deep in the dark. You'll surrender your heart, but you know that you can't fight the moonlight. No, you can't fight it. No matter what you do, the night is gonna get to you. Don't try, you're never gonna win. Underneath the starlight, starlight, there's a magical feeling so right. Here will steal your heart tonight. You can try, but you know that you can't fight the moonlight deep in the dark. You surrender your heart, but you know that you can't fight the moonlight. No, you can't fight it. You can try to resist my kiss, but you know, don't you know that you can't fight the moonlight deep in the dark. You surrender your heart, but you know that you can't fight the moonlight. No, you can't fight it. Gonna get to your heart.
I don't know!
Jersey! They're tearing this place apart!
One way or another, I'm gonna get ya. I'm gonna get ya, get ya, get ya, get ya. One way or another, I'm gonna see ya. I'm gonna meet ya, meet ya, meet ya, meet ya one day. Maybe next week, I'm gonna meet ya. I'll meet ya, I'll meet ya. I will drive past your house, and if the lights are all out, I'll see you One way or another, I'm gonna find ya. I'm gonna get ya, get ya, get ya, get ya. One way or another, I'm gonna win ya. I'm gonna get ya, I'll get ya. One way or another, I'm gonna see ya. I'm gonna meet ya, meet ya, meet ya, meet ya. One day, maybe next week, I'm gonna meet ya. I'll meet ya.
Great. Yeah. Last call, Lil. Start clearing them out.
You got it.
Let's go.
One way or another, I'm gonna lose ya. I'm gonna give you the slip, a slip of a lip or another. I'm gonna lose ya. I'm gonna see ya. I'll see ya. One way or another, I'm gonna lose ya. I'm gonna chicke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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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hicken.
Did you see their faces? I mean, wow. They all wanted you, honey. Even the girls.
Not a dry seat in the house.
You guys, that was like a one-time performance that I have to repeat like every night.
Hmm? Yeah!
She sang along with a jukebox. Let's not start polishing a Grammy.
Oh, come on, Ray. She saved your butt, admit it.
No. She saved me from kicking the shit out of a couple of drunks. That's it.
Ooh. Where are you going?
I don't know. I gotta walk or celebrate or pass out or something.
Hey, ladies and gents, how about a big round of applause for the singing coyote from Jersey?
So I'm a coyote?
5 nights a week.
네, 오늘 두 편의 영화를 소개시켜드렸죠. 네, 톰 크루즈가 나오는 칵테일과 그리고 코요테 어글리라는 영화를 소개시켜드렸는데요. 자, 옛날 영화지만 여러분들이 지금 보셔도 아주 좋은 영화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시간 되시면 꼭 보셨으면 하는 영화라 소개시켜드렸고요. 자, 우리 혹시 또 칵테일과 관련된 좋은 영화 있으면 저에게도 얘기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도 수업하시느라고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